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 편의점 채널입니다. 항상 이찬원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사랑의 콜센타 촬영 마친 후 몰래 어디로 갔던 이찬원 새벽 1시인데도 매니저는 왜 같이 오면 안 되나요? 이찬원은 매우 불안해 보인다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입수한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사랑의 콜센타 제작진 스태프가 이찬원에 대한 충격적인 사연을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스태프는 이찬원이 녹음을 하던 중 누군가에게 전화가 와서 걱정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감정을 억누르고 성공적으로 녹음을 마쳤습니다. 몇 가지 문제로 인해 녹음이 완료되는데 새벽 1시까지 걸렸습니다. 하지만 촬영이 끝난 후 이찬원은 집에 가지 않고 몰래 어딘가로 했습니다. 특히 매니저도 이찬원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없지만 이찬원은 무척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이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 이찬원의 매니저에게 연락했습니다. 매니저는 이찬원이 촬영 중 친한 친구가 복통이 심해 입원했다는 소식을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걱정이 되긴 했지만 이찬원은 그래도 녹음을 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촬영을 마친 이찬원은 친구가 치료를 받고 있는 병원으로 택시를 탔습니다. 매니저는 이찬원이 이렇게 밤에 가면 위험해서 같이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찬원은 매니저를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아서 매니저에게 이찬원의 사생활이니 집에 가서 쉬라고 했습니다. 매니저도 휴식을 취해야 내일 일할 수 있습니다. 이찬원은 병원에 가서 친구와 하룻밤을 지냈습니다. 이찬원 친구의 건강은 다시 안정을 되찾았고 다음날 아침 이찬원도 집에 돌아와 휴식을 취했습니다. 최신 정보가 있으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의 무대들이 음원으로 발매된다. 사랑의 콜센타 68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오늘 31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이번 앨범에는 임영웅의 아파요부터 영탁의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 이찬원의 고독한 연인 정동원의 살다 보면 김희재의 빗물, 영탁과 이찬원이 함께 부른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까지 총 6곡이 수록된다. 지난 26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에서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뮤벤저스 정영주, 소냐 김호영, 나비, 손준호와 함께 전율의 노래 대결을 펼쳤다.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선정된 정동원의 살다 보면은 뮤지컬 서편제의 인기 넘버로 어린 나이에도 풍부한 감정과 따뜻하고 순수한 정동원의 목소리가 인상적이다. 정동원은 의외의 선곡으로 시작부터 출연진들을 놀라게 만들었으며 특히 소냐는 정동원의 살다 보면 무대에 폭폭 눈물을 흘려 눈길을 끌었다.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 공개된 정동원의 살다 보면 무대 영상은 12만 뷰를 돌파하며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어 이번 타이틀곡에도 기대가 모인다. 임영웅은 수근의 아파요로 훅 넘치는 무대를 펼쳤다. 임영웅은 전주에 맞춰 살랑살랑 댄스까지 선보이며 여유로운 무대 매너를 뽐내는가 하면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곡을 완벽하게 소화해 안방 너머 시청자들을 들썩이게 만들었다. 해당 무대 영상은 지난 30일 네이버 TV TOP100 2위에 오르는 등 팬들의 많은 호응을 얻었다.